자, 안녕하십니까. 팀 제넥스의 켈리 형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만도에서 모하비 전세대를 적용할 수 있는 육피와 포피 모하비 전용 캘리퍼가 나와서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은 육피를 걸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컬러는 세 가지로 나오고요. 제가 지금 주문한 건 빨간색이고, 그 다음에 무광 블랙이 나오고, 네, 노란색이 또 나옵니다. 우선 빨간색으로 한번 해봤고요. 알루미늄으로 열, 열전달을 잘하게끔 뭐 만들었다고는 하는데, 지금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패드까지 같이 장착이 돼서 나옵니다. 물론 패드 옵션도 있고요. 상신에서 나오는 경주용 패드를 쓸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이거는 스탠다드로 육피에 끼워서 나오는 패드입니다. 브라켓도 같이 나오고요. 보시면 다른 제품들도 그 육피나 포피 캘리퍼가 많잖아요. 근데 어떤 제품들은 장착을 하시고 나서 그 인증을 따로 받으셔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만도는 워낙 또 큰 회사고 이렇게 인증 스티커가 같이 옵니다. 그래서 따로 인증을 받으실 필요가 없이 차량 등록증에 끼워 놓으시면 되고요. 요거랑 같이 오는 게 삼백팔십 밀리미터 인터알 투피스 floating 디스크입니다. 저는 삼백팔십 밀리미터 투피스로 일단 floating 디스크로 주문을 했고요. 요거를 장착을 해서 제동 능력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일단 장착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저희가 만도에서 모하비 전용으로 나온 육피 캘리퍼와 만도 패드가 들어가 있는 브레이크로 교체를 했고, 저희는 삼백팔십 밀리미터 인터알 투피스로 교체를 했습니다. 튜닝용 캘리퍼로 바꿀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브라켓인데, 브라켓이 일단 딱 맞아 떨어져서 너무 그 작업하기 수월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교체를 다 한 후에 시운전을 하고 와서 타이어를 탈착한 다음에 디스크 면을 봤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주말 금, 토, 일 이렇게 삼 일을 타고 다시 탈착을 해서 캘리퍼 영상을 찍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런데 디스크 면이 깔끔합니다. 얼마 전에 다른 회사의 육피 캘리퍼로 그 교체를 한 차가 있었는데, 그 차는 시승을 하고 와서 타이어 탈착을 해봤을 때 그 디스크 면이 깔끔하지 않았거든요. 그게 이제 패드가 안 좋아서 그런 건데, 만도 거는 만도 브레이크 패드가 껴 있고요. 디스크만 보더라도 굉장히 좋은 걸로 나타나네요. 급정지를 했을 때는 확실히 다릅니다. 급정지를 했을 때는 너무너무 잘 듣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브레이크라는 거는 인지하고 있을 때에는 어떤 차종의 어떤 브레이크도 잘 듣게 돼 있어요. 항상 비상 상황일 때 급정지를 해야 할 때 그때 내 맘처럼 브레이크가 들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경우가 있잖아요. 특히 모하비 같은 경우는 이 점 삼 톤의 공차 중량을 투피로 잡기에는 급정지 때렸을 때 약간 밀리는 경향이 좀 많았잖아요. 만도 육 피로 바꾼 후에는 급정지 때렸을 때 그게 없습니다. 그냥 바로 서버립니다. 그렇다고 차가 돌지도 않고요. 어떤 분들은 또 앞이 너무 강하면 뒤가 확 돌아버린다는 말씀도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보통 이제 브레이크가 비중이 앞에가 칠, 뒤에가 삼, 아니면 앞에가 팔, 뒤에가 이, 이 정도의 브레이크 제동이 걸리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거 육 피 걸었을 때 급제동 때렸을 때 차에 흔들림 없이 차체가 차선 이탈을 한다든지 그런 거 없이 바로 그냥 서버립니다. 괜찮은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설치하기도 굉장히 간편하고 또 제동 성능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인터알 디스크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디스크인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좋은 디스크로 알고 있거든요. 그 이것도 지금 타공은 아니지만 그 디스크 가운데를 보시면 Air Ventilated 디스크라고 해서 공기 흐름을 좋게 해서 디스크를 빨리 식혀주게끔 만들어 놓은 구조입니다. 그래서 굳이 타공까지도 필요 없고요. 튜닝용 캘리퍼를 끼시게 되면 캘리퍼 사이즈가 넓어지기 때문에 최소한 이십 밀리미터 허브 spacer는 끼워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에 이십 밀리미터 허브 spacer를 지금 끼워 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휠 하우스에 딱 떨어지게끔 그렇게 지금 장착을 해 놓은 상태고요. 비록 뭐 삼 일 정도 주행을 했지만 조금 더 주행을 오래 해보고 또 종합적인 이제 만도 캘리퍼에 대한 평가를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